안녕하세요. 강병주 프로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자연스럽고 편한 스윙의, 스윙을 위한 그 팔의 움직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부분의 골퍼들은 팔의 움직임을 부자연스럽게 힘으로 유지하려고 하기 때문에 어, 억지로 스윙을 만드는 경향이 있는데, 그렇게 해가지고는 스윙 자체가 불편하기 때문에 어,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없겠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일명 검도에서 내려치기 동작과 같은 어, 그 방법을 가지고 어, 편한 그리고 쉬운 스윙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자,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검도를 하듯이 마치 이렇게 내려치듯이 하는데, 먼저 어, 한번 내려친 상태에서 어, 왼쪽 어깨를 올리고 다시 내려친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올리고, 이것을 연속적으로 반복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때 중요한 것은 어, 결국 내리친 거는 클럽이지만 그 내리치기 위한 팔의 움직임은 크게 우리가 있는 이 팔꿈치랑 손목의 움직임이죠. 그래서 올라갔을 때 팔꿈치와 손목이 되는 거죠. 일종의 어, 이 상태에서 돌리게 되면은 백스윙 모양이 되고, 또 반대로 돌리게 되면은 피니시 모양이 되는 거죠. 예, 그것을 일단은 그것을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앞으로 움직이는 건데, 이것을 옆으로 나중에 이걸 충분히 연습을 한 후에는 옆으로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은 어, 충분히 좋은 스윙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근데 대부분은 이 팔을 너무 지나치게 뻗으려고 한다든지 너무 지나치게 모양을 만들려고 한다 보니까 자연스러운 스윙이 나오질 못하는 거죠. 정작 뻗어야 될 때는 굽히고 굽혀야 될 때는 뻗게 되는 그런 어, 이상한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서 어, 편한 스윙, 어, 그리고 자연스러운 스윙을 하시기 위해서는 어, 이 양팔의 팔꿈치 그리고 양손의 손목을 유효적절하게 어, 꺾어줄 필요가 있는 거죠. 예, 꺾어주고 다시 스윙을 한 다음에 다시 꺾어주고, 이런 동작을 어, 검도에서 내리치기와 같은 동작으로 연습을 하시면은 어, 충분히 좋은 스윙을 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